우리 빌립보서 말씀 시리즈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 벌써 5번째 시간까지 왔습니다. 우리 제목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금수저도 소용없다. 네. 그 인터넷 사이트 중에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Global Rich List라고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뭐 대단한 사이트는 아니고요. 거기다가 그 자기의 연봉을 이렇게 각 나라별로 그 통화가 있어요. 그래서 뭐 달러면 달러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적어놓을 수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자기 연봉을 써놓으면요, 내가 세계에서 한 몇 번째 가는 몇 퍼센트 정도 되는 부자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건 아닌데 넣어봤더니 1% 안에 들어가더라고요. 굉장히 부자죠, 그죠? 좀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네. 부유해 보이죠? 네. <laughs> 저 정도의 연봉으로도 세계에서 1% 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압니다. 한국 사회에 금수저, 은수저 이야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부모님이 조금 잘 사시거나 아니면 집안이 좀 좋거나 아니면 믿을 만한 비비될 만한 그런 구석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금수저라 그러고요. 그 정도보다 조금 못한 사람들을 은수저라 그러고, 그보다 못한 사람 뭐라 그럽니까? 흙수저. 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젠가부터 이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그 계급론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뭐 때로는 이제 신세 한탄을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저도 1% 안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세계 안에서 여러분들은 1%보다 아마 조금 더 좋은 상위 퍼센트에 있을 겁니다. 아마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아유 쟤네야말로 금수저네 그렇게 얘기할 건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기준을 다른 데다 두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나는 흙수저고 은수저고 뭐 쇠숟가락이고 뭐 이렇게 보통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금수저 은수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떤 한 그 칼럼에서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사람들이 자꾸 그거 갖고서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어떤 사람은 좌절하기도 하고 희망을 놓치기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960도, 960도에서 은수저가 녹아버립니다. 960도 정도의 온도가 되면 은이 녹아버린다 그래요. 그러다가 1063도에 올라가게 되면 금이 녹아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200도까지 올라갔는데도 흙수저는 흙은 남아서 도자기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금수저, 은수저 이런 거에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여러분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삶을 성실하게 잘 살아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 뭐 왜 처음부터 이런 이야기 하나 그런데 오늘 말씀과 또 관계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말씀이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선 이해돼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지난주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빌립보서가 한 편의 편지가 아니라 적어도 두 개 또는 세 개 이상의 편지들로 묶여졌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 개 또는 세 개 이상의 편지가 합쳐진 그런 서신이 바로 빌립보서예요. 3장 1절에서 3장 2절로 넘어가는 그 부분을 봐도 그렇습니다. 3장 1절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끝으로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끝으로 이렇게 시작해요. 편지를 마무리하는 거가 맞죠, 그죠? 끝으로 하면서 편지를 마무리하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2절에 들어와서 갑작스러운 경고의 메시지가 탁 나타나요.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이 부분들을 보면서 빌립보서가 두세 개의 편지들을 엮어서 만든 서신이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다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빌립보 교회의 그 상황에 맞춰서 이제 기록된 것은 맞지만 그 가운데에서 시간의 차이와 그리고 상황 변화의 차이를 두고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쉬운 말로 바꾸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서로 다른 주제의 편지들, 요게 이제 빌립보서를 묶고 있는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부분을 이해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빌립보서 3장 앞부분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좀 보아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3장 말씀의 그 내용을 살펴보면 굉장히 심각한 어조로 말씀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함께 빌립보서 3장 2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개들을 조심하십시오. 악한 일꾼들을 조심하십시오. 살을 잘라내는 할례를 주장하는 자들을 조심하십시오. 자, 개라고 나왔습니다. 개라는 말로 새로운 내용의 서신이 이제 새로운 편지가 또 하나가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개라는 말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참 신기하게 개라는 말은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인도네시아에 있었잖아요. 인도네시아에 있었을 때도 욕이 있는데 그 욕은 개가 들어가는 말입니다. 안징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욕이에요. 못 알아들으면 욕인지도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안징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이제 욕입니다. 이것도 괜히 또 나중에 선교 가서 써먹으면 안 되는데, 네. 거기도 그렇고요. 서양에서도 개라는 말은 그렇게 좋은 그런 표현은 아니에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이상하게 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몰라요. 근데 이 바울 시대 때도 마찬가지예요. 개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공격적인 말이고 그리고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표현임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바울 사도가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태다라는 것들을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무엇이 그를 그렇게 화나게 했을까요? 뭐가 이 바울 사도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한없이 천사 같을 것 같은 이 바울 사도를 화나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육신의 할례와 모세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모세의 관례와 그 육신의 그 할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사람들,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 요 사람들이 이제 이 바울 사도를 좀 화나게 했던 그런 것으로 우리가 좀 보게 됩니다. 사실 이들에 관한 이야기는 사도행전 15장에도 우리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도 같이 좀 보면서 오늘 이 말씀들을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와 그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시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이에요. 그 시리아 지역의 그 안디옥 교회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나누고 한동안 그들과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대 지역으로부터 그 몇 사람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모세의 관례와 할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것들을 받지 않으면, 그것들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이제 가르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당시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이 주축이 된 교회였는데, 그러니까 유대의 그 문화나 뭐 모세의 관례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런 교회였는데 유대인의 기준에서 구원을 논하다 보니까 교회가 굉장히 심각한 어려움에 처하게 됐어요. 우리는 문화가 저들과 다른데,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역사와 전통이 저들과 다른데, 그런데 유대인들 원래 교회를, 원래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이 이게 정통이다라고 하면서 그를 들고 와서 이 사람들을 심란하게 했다라는 거죠. 자, 이에 바울 사도와 바나바가 그들과 격렬한 논쟁을 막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 사이에서도 이것이 결론이 나지 않았어요. 결론이 나지 않아서 어떻게 됐느냐? 예루살렘으로 그 문제를 갖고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아무래도 좀 더 이제 그 공신력 있는 그 집단이었던 그 예루살렘 교회로 갑니다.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격한 토론들이 막 오고 갔죠. 우리가 지금 생각했을 땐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당시 교회는 처음 시작되었던 단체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준이 없어요. 오늘날 우리는 성경을 갖고 있죠. 과거에 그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로서는 어디에 기준을 두어야 될까라는 것들을 지금 잘 잡고 있지 못했던 거죠. 그러다가 얼마간의 토론이 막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지도층들의 각별한 노력 끝에 예루살렘 회의는 이방인들에게까지 모세의 관례와 할례에 대해서 강요하지 말 것을 결의했습니다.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 구원의 본질이 이긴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결정이 그렇게 딱 나요. 이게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모든 이 결정이 모든 교회들에게 쫙 퍼져서 모든 사람들이 이 결정을 따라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 되는데, 그런데 그게 쉽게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어디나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고집이 있잖아요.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것들을 주장하고 다녔어요. 특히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 열성 바리새파 출신의 그런 사람들, 그리고 율법주의자 출신의 그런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은 결코 그 할례에 대한 부분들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몸에 표시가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코 이 부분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았던 거죠. 또한 이에 더해서 예루살렘 출신도 아니고 예수님의 직계 제자도 아니었던 바울에 대한 그런 시기와 질투도 이런 모습들 속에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바울 사도에 대한 그런 저 사람이 과연 진짜 사도인가라고 하는 그런 사도성에 대한 그런 의심도 여기에서 나타나요. 자, 이것이 비단 이제 빌립보 교회 안의 이야기였느냐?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개척하고 성장시키고 있던 그 갈라디아 지역, 오늘날 이 터키 내륙 지역인데 그 교회들에 대해서도 그 교회들에서도 동일한 문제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동일한 그 신앙의 이슈들이 그 안에서 벌어지고 그 안에서 갑론을박이 계속해서 일어났던 거죠. 이런 이유로 이 빌립보서와 동시대 약 주후 55년경에 쓰여졌는데 이 빌립보서와 동시대에 쓰여진 갈라디아서도 모세의 관례와 할례가 구원의 척도라고 가르친 이들에 대한 아주 격렬한 반박이 막 담겨 있어요. 갈라디아서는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제가 이제 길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런 배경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이 빌립보서 3장을 읽어야 그 본 뜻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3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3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으로 예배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하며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들이야말로 참으로 할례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자, 제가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여기에다 다른 색깔로 표시를 했습니다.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헬라어 원뜻으로는, 헬라어 원어로는 σάρξ ἐν πέιδω οὐ ἡμεῖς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때 이 σάρξ라고 하는 단어, 이 σάρξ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flesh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바뀝니다. Put no confidence in the flesh라고 이렇게 영어 성경에서 표현이 나오는데, 이 flesh라고 하는 이 단어는 고기 또는 육체 이런 것들을 뜻해요. 고기, 육체. 사르크스도 똑같은 의미예요. 자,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되게 그 과거 그 희랍 사람들, 그 헬라 쪽 사람들, 그리스 쪽 사람들은 이 육신에 대해서 굉장히 하찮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자, 이 사르크스, 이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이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바울 사도는 자신의 경험을 들어서 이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4절에서 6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기야 나는 육신에도 신뢰를 둘 만합니다. 다른 어떤 사람이 육신에 신뢰를 둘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합니다. 나는 난지 여드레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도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사람 가운데서도 히브리 사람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열성으로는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잡힐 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자, 스스로의 고백처럼 바울 사도야말로 그 어떤 유대인들보다 더 율법에 대해서 그리고 할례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본인은 그 유대인의 그 삶에 대해서 완벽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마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런 자신의 삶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컸겠죠. 아까 앞서서 제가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얘기했었는데 만일 바울이 유대교에 그냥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예수님 믿지 않고 그냥 유대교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바울 사도는 분명 금수저의 인생이었어요. 금수저처럼 살았던 사람일 거예요. 분명히 그랬을 것입니다. 출생만이 아니라 사도행전 9장의 내용을 봐도 그는 대제사장의 그 전권을 받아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을 섰던 사람이었죠. 새로운 차세대 청년 지도자 바울, 유대교에서는 아마 그를 그렇게 불렀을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도 굉장히 완벽했던 사람이었어요. 유대인들 내에서는 이 사람보다 더 대단한 사람 없는 거예요. 공부도 굉장히 유력한 사람 밑에서 공부를 배웠고요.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 밑에서 배웠고요. 네. 자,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바뀌게 되었죠. 육신의 기준에서는 자기 스스로가 가장 꼭대기에 있다라고 그렇게 자부했었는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는 자신이 가장 밑바닥에 있음을 고백하게 됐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기준, 유대교의 그 기준에 있어서는 자기가 가장 꼭대기에 있었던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주님의 그 은혜 앞에서는 자기는 가장 꼭대기가 아니라 가장 밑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우리 함께 7절과 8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아멘.
자, 그동안은 자신의 노력과 의지를 통해서 얻게 된 것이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런데 그분의 구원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동안 자신이 기를 쓰고 준비했던 것들, 그 육신의 그 자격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소용이 없는 것이었다 라고 그가 지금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 해라는 말로 씁니다. 제미아라는 뜻이에요. 데미지라는 뜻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상해, 손실, 오물 또는 배설물, σκύβαλον, 개에게 던져지는 거예요. 원래 의미가 얼마나 하찮은지 쓰레기라는 그런 단어들까지도 막 써가면서 바울 사도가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가치가 없는 것일까요? 정말 가치가 없는 것일까요? 사실 여러분, 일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 바울이 도달한 그 자리까지 가려고 굉장히 애를 썼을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올라가면 절대 내가 내려오지 않겠다라고 아마 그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누구도 자신에게 감히 도전을 하지 못하도록 자신이 이뤄놓고 성취한 그 모세의 율법과 할례를 더욱더 강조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면 분명히 그렇게 했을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제사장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의 우두머리들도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세 율법과 할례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뤄놓은 그 권위에 도전했다고 분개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게 된 것이에요. 왜 그래야 했을까요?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세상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육신의 것들, 이 육신의 것으로 이뤄놓은 것들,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결코 포기될 수 없는 거죠. 자신들이 이룩한 탑이 무너지는 것들을 이 사람들은 결코 그냥 방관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바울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죽는 현장에서도 바울 사도가 그것을 당연스레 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는 일에 이 바울 사도가 앞장을 섰죠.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경험하고 난 뒤에 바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돼요. 그동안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것이 아님을 그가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신이 어려서부터 준비해왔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아주 작고 사소한 것임을 그가 알게 되었다는 거죠. 별거 아닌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경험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함께 10절과 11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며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면 바울이 포기한 것이 귀하죠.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면 바울이 포기한 것이 너무나도 귀한 거예요. 그거 붙잡고 있으면 내가 금수저, 은수저 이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세상 가운데 갑처럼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것을 포기합니다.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그가 오히려 그것들을 포기하고 다른 것들을 붙잡으려고 하는데 그것이 더 하찮게 보여요. 바울의 포기한 것이 귀하고 바울이 붙잡으려는 것이 하찮게 보이는데, 그런데 오늘 바울 사도는 주님의 은혜를 붙잡는 것이 귀하고 그동안 자기가 이루고자 했던 삶의 목표가 하찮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든 주님께서 걸어가시고 이루신 그 삶에 자신도 이루고 싶다라는 강렬한 열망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강력하게 전하고 있죠. 삶의 본질이 지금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재정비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몇몇 청년들과 늦게까지 홍대에서 모였어요. 홍대 오랜만에 갔는데 좋더라고요. 네. 저도 홍대 스타일로 이렇게 입고서 이제 갔었는데, 아주 우리 청년부 중에서 아주 똑똑하신 분들, 뭐 다 똑똑하시지만 아무튼 그 중에서 우리 또 그쪽 분야에 대해서 또 같이 좀 도움이 될 만한 분들이랑 같이 함께 홍대 늦게까지 이렇게 모여서 우리 청년들에게 어떤 수련회를 준비해주면 좋을까라고 하면서 이렇게 좀 같이 의견을 모았었습니다. 그런데 청년들의 삶을 그러면서 우리 같이 함께 좀 막 이야기를 했어요. 청년들은 과연 어떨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막 이야기하는데 청년들의 삶을 생각해 보니까 참 각박한 시기더라고요. 무엇인가를 이뤄내야 하는 일에 대해서 눌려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되는 일에 대해서도 잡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달려가는 소리에 놀라서 어디로 뛰어가는지도 모르는 채 허겁지겁 뛰어가되는 그런 시절이 청년의 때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저 때도 아니에요. 저보다 좀 선배님 시대들, 한 10년 정도 선배님 시대들은 그때는 대의를 위해서 거리로 나가서 투쟁해도 대학 나오면 취직이 됐던 그런 시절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대의를 위해서 싸울 힘조차도 없고 관심도 없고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여기에 많이 치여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인 것 같아요.
사실 뒤돌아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왔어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왔고 열심히 달려왔고 그렇게 해왔는데 아직도 앞을 보면 굉장히 까마득한 거죠. 불확실함만이 가득한 이 청년의 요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 시절을 보내면서 여러분 지금 무엇을 채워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오늘 이 순간, 이번 한 주간, 올 한 해 여러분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물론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 일을 하고 인생을 준비하는 이 일들이 하찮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부로 그만합시다. 오늘 이렇게 얘기하려고 오늘 설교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본질이 과연 어디를 향해서 흘러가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주님의 길에 서겠다고 하면서 사실은 그것과는 상관없이 거치장에 목숨을 걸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도 쓰레기 하나 더 만들려고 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사는 삶의 그 본질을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고 직장을 구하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만일 제가 목사라는 직함과 사회적 명예를 갖기 위해서 이 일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역시도 본문에서 비판하고 있는 비본질에 집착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직장에서 일을 하고 인생을 위해서 공부를 할 때 단순히 돈을 벌고 좋은 집을 얻고 안정된 삶을 사는데 더 많은 초점이 잡혀 있다면 우리는 비본질에 집중하면서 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은 언제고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을 지금 이 순간 좀 돌아보면서 내 삶 가운데 지금 채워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흔들림이 있다면, 막막함이 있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 다시금 여러분의 삶을 비추고 주님께서 내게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의 그 복음 앞에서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재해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결단의 기도 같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의 것들을 채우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 사도의 그 고백처럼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을 깨닫게 하시고 그분의 그 고난에 동참하여서 하나님, 내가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예수가 살아가듯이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